주세요 그래.
야, 도담아. 나 여기 물린 지 며칠 안 됐어.
이리 이리.
아니 왜 손에 묻혀지는 사놓고 이건 안 먹는 거야
기다려.
앉아.
도대체.
콘 앉아.
와이프 그럴 때 있는데 얘가 지금 긴장해가지고 안 먹나 봐.
어디 봐야 돼? 여기.
마음 편하게 못 가는 거야.
그렇지.
콘이도 하나만 주지.
콘이 조그맣게 잘라줘. 진- 진짜 조그맣게 제가 제가 잘라주세요. 아, 저거 있어요?
아니.
이게 딸려 있어.
아, 기다려봐요.
진짜 커피 천천히 드신다.
콘이 앉아.
두 분 다.
그렇지. 어, 그렇지.
오, 아까 물 먹고 막 밥 먹어가지고 앉아.
앉으면 주세요. 그래. 앉아.
그냥 앉아.
얻어 먹었어?
걔들 먹을 거야? 어디 너도 한번 자.
하나 남았어. 야.
어디 주유 주유보다 오빠가 한번 보자.
그렇지. 그렇지.
갈 거야, 글로?
아니, 대형견 견주분들이 이쪽만 오면 이러고 끌려와.
얘도 뒤로 가는데 일단? 일단 뒤로 가는데?
<laughs> 어, 침 나온 것 봐.
맨날 여기 다 먹었잖아.
너 아예 못 가겠지?
없잖아.
<laughs> 얘는 안 가.
없잖아.
보미는 여기가 다였어.
이리 와. 코 좀 한번 닦게.
얘는 더 이상 안 간다.
일로 와.
얘 못 가네. 얘는 아예 못 가네, 보미는. 여기만 왔다.
아, 도담 일로 와봐.
너 너무 무섭지?
지금 지도 안 줬다고 지 쳐다보는 거 봐.
와, 엄청 큰 개가 있었구나, 언니. 저거 딸기 저거.
딸기
아, 무서워.
도담아, 앉아야지. 도담이 너 물에 들어갔다니?
네.
응?
내가 볼 때는
냅둬. 주, 주지 마요. 이제 그만 주고 그냥 거기 이따가 못 먹어 못 먹는가 보다 하겠지.
야, 받아야지.
그러니까 엄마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그냥 뭐 가냐?
아까 잘 받더만.
지우도?
도담.
그러니까 그만 가. 그만 가. 내가 무서워. <laughs> 그만 가.
아유,
콘 이리 이리 와.
그걸 못 받아.
귀여워.
아, 콘.
저 안 주세요야.
어머.
땡겨도 안 가. 일로 안 갈 거야?
콘.
여기로 갈 거야?
지금도 안 주세요.
콘 이리 와. 이리 와 얼른.
앉아.
앉아. 앉아. 앉아.
또 줘?
엎드려. 기다려.
그만, 그만 먹어, 도담아.
그래도 주유가 보미보다는 좋아요.
많이 먹었어. 이리 와.
여섯 개 먹었어, 여섯 개.
얘는 여기만 왔다 갔다 하다 끝이 안 가.
아우, 많이 먹었네. 안 돼. 그만 먹어.
땡겨도 안 가, 절로.
담아. 이리 와.
잠깐만, 여섯 개 먹었어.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요.
괜찮아요.
도담 물 좀 마셔야겠다.
아니 아니.
물 줄게.
저번 때 원래
물 줄게. 잠깐만 있어봐.
아, 수술이라고
버리고.
할
이리 와. 이리 와,
안 문다고.
막 꺼내는 거야.
예예예예.
월계수잎.
오.
작은 개도 좀 난리가 났다. 근데 매우 용맹하다 <laughs> 진짜.
코만 벌렁거리지 말고. 그러면 코는 왜 이렇게 벌렁거려?
저기도 리트리버는 순해갖고 잘 안 얼마나 크길래?
어, 백 스텝. 어, 백 스텝.
저리로 가.
안 무서워?
시끄러워.
그래.
저 싸대기한테 맞으면 날아가겠네.
뺑이 종이고
시끄러우면
오지 말라고 하는 거야.
뭐야, 그만하고 경고의 메시지.
그냥
안 식사해요?
와, 저게 안 무섭다. 오빠! 오빠!
아이고, 아이고, 식사하는 거 없죠?
오빠! 오빠!
오늘따라 개의 방울.
야, 소리 지르지 말라고.
강아지보다 아니 어차피 자유자재인 거야.
대박.
그건 그냥 뭐가 있든가 막 그냥 다
얘 나 안 문다니까?
어떻게 주는 신기하네.
되게 신기하다.
앉아.
우리 집에
응. 아니, 걔가 도대체 얼마나 덩치가 큰 거야? 이거?
뽀미 보고 싶겠다.
아니, 걔가 여기 또.
다른 개들하고 있으면 보고 싶지 않나?
엄마, 다른 개들은 무서워?
보고 싶죠?
앉아 엎드려.
이상한데. 너무 몰입하신 거 아니야?
엎드리면 아빠를
어,
유튜브에 하고 계셔서.
밀어가지고
슬라이드.
제가 되게 마음을 가지고
기억.
야, 안 물어.
몸을 잘 막 다른 데가 있으면 내가 보고 싶은 거야.
깜짝하고 있어도 움직일 수 있는
안 개라서.
맞아.
뭐?
그치?
안 물어.
시나리오 거 아니야?
난
절대 안 먹어.
엄마도 시나리오 아니에요?
어떻게 가라고?
확실해?
밤에 가서 동네에서
어떻게 가?
음.
이러다 안 물어. 어떻게 가?
얘도 앉는 거 싫어해.
밤에 가서 택시 타고 다시 와요?
위에서
아니, 아니. 아, 진짜 여기.
주말에도 안 데려오고.
도담아, 도담이 여기 봐봐.
누구랑 싸우니? 도대체 제일 관심이 없는 혼자만의 싸움인 거니?
저기 누나 봐, 누나.
오, 진짜 안 물래?
뭐지?
누나 부르네? 도담아? 여기, 여기, 여기.
야, 너 뭐, 지금 뭐 나 지켜준다는 거야? 네가?
아니 아니 아빠가 지켜줄 거야.
뻥 치지 마.
많이 얻어먹었네, 도담이.
때릴 거야.